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장대장입니다. 자, 이 공시가격 일억 이하 이제 취득세에 대해서는 또 말씀드렸고, 오늘은 바로 많이 헷갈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공시가격 일억 이하 주택에 대한 양도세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시가격 일억 미만이 아닙니다. 기사 잘못된 게 많습니다. 공시가격 일억 이하 양도세. 자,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공시가격 일억 이하 이 주택을 팔 때는 저도 지금 최근에 상담이 들어왔습니다만, 거기 오피스텔과 뭐 도시형 생활주택이 섞여 있는 삼십 세대 이상 된 건물을 살려고 하는데 어, 부동산에서 공시가격 일억의 주택을 팔 때는 양도세 주택수 계산 안 한다고 하더라. 그런 얘기를 하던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건 맞지 않습니다. 자, 구체적인 설명을 제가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일단은 이 주택 일대만 가능하다. 뭐가? 서울에 예를 들어서 주택이 있고요. 거기에 플러스 공시가격 일억 이하 주택입니다. 이거는 뭐 오피스텔이든 뭐가 됐든 다 주택이 때만. 그러면 이 공시가격 일억 이하 주택은요, 일반 과세에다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되는 겁니다. 먼저 팔면. 근데 이 나머지 이 주택을 본인이 뭐 공시가격 오억이 됐든 얼마가 됐든 이걸 먼저 팔게 되면, 네, 이거는 중과 대상이 됩니다. 근데 이 서울 주택뿐만이 아니고 이게요, 기준을 제가 말씀드리면, 자, 수도권. 수도권은 뭐 어딥니까? 서울, 인천, 경기죠. 광역시, 거기다가 특별자치시. 자, 두 번째로요, 공시가격 삼억 이하. 자, 이거는요, 수도권, 광역시, 특별자치시 제외 지역. 제외 지역에서 공시가격 삼억인 주택은 무조건 중과주택수에서 제외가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청주에 공시가격 삼억 이하가 한 채가 있고, 그러면 수도권, 광역시, 특별자치시 외의 지역이죠. 거기에다가 서울에 아파트가 있다. 그러면 청주에 한 채 있는 걸 팔면은 삼억 이하 이억짜리다. 이거는 아까 얘기했지만 일반 과세에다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됩니다. 주택 중과가 되지 않아요. 서울 아파트를 팔 때도, 예, 이거는 청주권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. 이게 다른 점은 두 채든 세 채든 네 채든 상관이 없어요. 이거는 무조건 양도세 대 양도세 계산할 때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지 않습니다. 하지만 수도권과 광역시와 특별자치시에 있는 이 주택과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주택은 딱 이 주택일 때만 가능하다는 거예요. 일 번의 경우는. 이 번의 경우는 수도권과 광역시와 특별자치시 외의 지역, 뭐 청주라든지 지방 중소도시라든지 읍면지역, 이런 지역은 공시가격 삼억 이하는 몇 채를 가지고 있어도 양도세 계산할 때 주택수에 포함시키지 않는다. 그리고 그 자체도 네, 바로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공시가격 일억 이하, 삼억 이하 이 주택에 대해서 양도세 계산할 때 혼동되지 않도록, 취득세하고는 분명히 다릅니다. 이 부분 꼭 숙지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매수를 하시죠. 여러분 보니까 요즘에 지방에서 주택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갭투자 하시는 분도 많고요. 자, 이 양도세 세법을 분명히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고 사기 전에 숙지를 먼저 하신 다음에 계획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장대장티비에서는요, 어, 부동산 세법뿐만이 아니고 정책, 또 여러 가지 투자 전략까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걸 뭐 이메일이라든지 문자라든지 사전 접수도 받고 매주 화요일 저녁 여섯 시에 라이브 상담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